레이저 용접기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게 있으신가요? 아마 대부분의 사람들이 비싼 가격을 먼저 떠올리실 텐데요. 레이저 용접기 한 대가 중고차와 맞먹는 금액대다 보니 성능 때문에 관심은 생겨도 접근하기가 쉽지 않았죠. 그런데 레이저 용접기에 관심을 가지고 계셨던 분들이 좋아할 만한 소식이 있습니다. 바로 3세대 레이저 용접기가 출시된 것인데요. 1세대, 2세대 레이저 용접기보다 성능을 높이고 사용자 중심의 설계로 편의성을 높였는데 가격대는 1,000만 원대 이하로 훨씬 저렴해졌습니다. 어떤 제품인지 궁금하시죠? 지금 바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과거 1세대는 200kg대, 2세대는 100kg대에서 3세대 85kg까지 경량화되면서 공간 활용 부분이나 이동에 있어서 훨씬 자유로워졌습니다. 무엇보다 기존의 모습과 다르게 용접기 고유의 디자인으로 굉장히 세련되고 사용자 중심의 설계가 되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특히 제어판을 보시면 한글 인터페이스로 굉장히 직관적이고 출력이나 스캔폭 같이 중요 파라미터를 크게 표시해놔서 시인성을 높였는데, 이게 현장에서 보안경 끼고 작업하면서 보시게 되면 굉장히 크게 와닿는 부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거기에 9개 채널 저장 기능으로 한번 수치를 설정해두면 상황에 따라 쉽게 불러와서 작업이 가능합니다. 위쪽에 와이어 피더도 마찬가지로 한글 인터페이스가 기본이고, 더 대박인 건 feeder가 360도 회전해서 작업을 훨씬 원활하게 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현재 제이식 F시리즈 레이저 용접기는 사용자 인터페이스 부분에서 큰 호평을 받고 있는데요. 성능은 어떨까요? 용접 성능에 크게 관여하는 광섬유가 기존에 50마이크로 사이즈로 들어있었는데 3세대부터는 광학 케이블에 25, 34 마이크로가 들어가 있어서 분사하는 빛이 더 집중되어 용입이나 아크 특성이 전 세대와 비교하여 훨씬 더 깔끔한 결과물을 가져옵니다. 노즐을 교체한 후 스캔폭을 0으로 설정하면 바로 절단이 가능한데요. 스캔폭을 꼭 0으로 설정해야 레이저 빛이 집중되어 절단이 가능하게 됩니다. 절단 시에는 질소 또는 에어를 사용해야 하는데 깨끗한 에어를 이용하면 더 깔끔한 절단면을 얻을 수 있습니다. 다음은 녹, 페인트, 기름때 등을 제거할 수 있는 클리닝 모드인데요. 클리닝 시 우측 상단에 보이는 아이콘 클릭 후 재부팅 한 번이면 모드 변경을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작업 환경에 맞춰 150, 400, 800 포커스 렌즈를 교체 후 설정해서 선택해주면 됩니다. 클리닝 작업의 경우 분진이 많이 나오는 작업이므로 반드시 마스크를 착용하고 덕트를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완벽해진 3세대 레이저 용접기를 보다 더 완벽하게 하는 게 있습니다. 바로 국내 최초의 3년 품질 보증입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비싼 장비 수리한다고 택배 보내고 수리 기간 동안 일도 못하고 난감하셨죠. 위더스는 전국 현장 방문 서비스로 직접 가서 수리해드립니다. 근데 당장 못 고쳐서 가져가야겠네요. 그럼 대체 용접기를 드립니다. 여기에 위더스는 비싼 장비 오래오래 안전하게 쓰시라고 철저한 안전교육과 안전 배너를 제공합니다. 완벽한 레이저 용접기와 완벽한 서비스의 만남.